역전세난이 언제 해결이 될까요? 라는 질문들이 상당히 많았었죠. 월세 가격은 올라가는 상황에서 전세대출 금리가 낮아진다라고 한다면, 자, 이번 주 기사를 보니까 제 눈에 굉장히 많이 띄었던 것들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첫 번째 기사를 보게 되면은요, 월세가 뛰고 대출금리가 주춤하니까 아파트 전세가 다시 늘었다. 전세 물량이 늘었다가 아니라 전세로 찾아가는 사람들이 늘었다는 얘기죠. 바꿔 말하면 수요가 늘었다는 얘기가 됩니다. 또 다른 기사를 보니까요, 월세 수요가 꺾이나 그리고 서울의 전세 비중이 늘었다. 즉 바꿔 말하면 월세 수요가 지금 줄어들면서 전세 비중이 늘었다. 자, 그리고 다시 전세 역전, 서울 전세 계약 비중 1년 새 최대로 급증, 월세 전세로 다시 유턴 하나. 그리고 마지막 기사를 보게 되면 이 가격이면 전세 살아볼까? 지난달 전세 신규 계약 비중이 늘었다라는 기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최근 들어서 여러분들이 올라오는 질문 중에 상당히 많은 내용 중에 이런 내용들이 있었죠. 지금 역전세난 때문에 굉장히 문제입니다. 그거에 대해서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전세난이 언제 해결이 될까요? 라는 질문들이 상당히 많았었죠. 그렇지 않나요? 자, 그런데 그때 제가 무슨 말씀을 드렸나라고 한번 제 방송을 계속 들으셨던 분들은 아마 기억을 되돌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은 전세 가격이 역전세난이 계속될 수는 없다. 부동산 시장에도 상승과 하락이 있듯이 시장에도 항상 반전의 조짐이라는 건 나타나게 되어 있다. 무엇이든지 하나가 계속 갈 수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런데 그러면서 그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최근 들어서 서울 같은 경우는 월세 가격이 너무 높아지고 있다. 집주인 입장에서 보면 그동안 월세 가격이 그렇게 올라가는 부분이 많지 않았던 시기 많았었는데 이참에 이 시기에 월세 가격을 올려볼까라고 하는 상황들이 발생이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여러분들도 전세대출 받기도 어렵고 그 다음에 전세대출 금리도 올라갔고, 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것저것 따져보니까 스스로 자신에게 유리한 걸 선택하려고 하는 그런 본능을 가지고 있잖아요. 자, 그런 상황이니 자연스럽게 월세로 전환되는 사람들이 늘었고 그런 가운데서 월세 금액이 늘어나니까 그것들을 여러분들이 받아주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앞으로 금리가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금리는 인하되거나 주춤하거나 또는 정부의 압박으로 인해서 전세대출 금리가 낮아지게 될 것이고요. 자, 그러면서 월세와 전세와 비교를 했을 때 월세 가격은 올라가는 상황에서 전세대출 금리가 낮아진다라고 한다면 자연스럽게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자신한테 유리한 곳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을 하실 겁니다. 자, 그랬는데 그런 현상들이 지금 어느 정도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이죠. 첫 번째, 월세 가격이 오른다. 자, 그런 상황에서 여러분 기억하시겠지만 지난 연말 그리고 연초 금융기관들이 성과급 잔치를 한다라고 얘기하면서 굉장히 비판적인 기사가 많이 나왔었죠. 그렇죠? 그 부분과 같이 맞물리면서 진행이 됐다라는 것이죠. 자, 그 부분들을 한번 보게 되면은요. 여기 보게 되면 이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중간쯤에 보게 되면은요. 은행에 이어서 보험사, 카드사. 자, 그러면서 성과급 잔치를 하니까 칼 빼든 금융당국 김주현 금융위원장이 은행들이 금리를 계속 올리고 있었잖아요. 그런 데서 가산금리 낮추면 금리 인하의 여지가 생긴다. 이러면서 금리 인하 여지가 발생을 할 수 있다. 그러니 이 말을 들은 금융기관 입장에서는 어떤 느낌이 들까요? 금리 낮추란 얘기로 드렸겠죠. 자, 그러면서 바로 최근에 은행 금리 인하 경쟁이 불붙었다라고 하면서 대출금리가 인하되고 있다는 상황이죠. 자, 금리가 인하되고 있으니 당연히 여기에 연동되는 전세자금 대출 역시 금리가 낮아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러던 차에 월세가 상승하고 금리는 낮아지고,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또다시 고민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또다시 고민할 수밖에 없으면서 그 상황에서 요즘 어떠셨어요? 매매 가격도 떨어지고 전세 가격도 떨어졌다. 그러면 흔히 말하는 전월세 전환율이라고 표현되는, 그러면 월세보다는 전세가 낫겠네 라고 하는 지역들이 늘어나게 되면서 전세를 다시 찾는 사람들이 늘어나게 된다라는 거. 이게 여러분들은 그냥 막연하게 앞으로 역전세난이 어떻게 될까요? 뭐 걱정하고 뭐 이렇게 반응을 해 오셨는지 모르겠지만 이 부분들은 자연스럽게 어떤 특정 분야가 과도해지게 되는 경우에는 그것들을 조절하기 위해서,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반대급부가 다시 바뀌고 움직임이 나타나게 되는 현상들이 지금 현재 초반부에 나타나고 있다. 그리고 아직까지는 신문기사에서도 저는 언급을 했지만 아직까지 이 부분들에 대해서 신경을 못 쓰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런데 다시 한번 한 재작년쯤으로 돌아가게 되면 많은 전문가들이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전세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고 전세 대란급이 나타날 수밖에 없다. 자, 그게 왜 그러느냐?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이다 라는 표현을 썼었죠. 공급이 많고 적음을 지금 판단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부분은 전문가라고 하는 분들도 상당수가 그렇다면 나름대로 시장을 많이 분석하셨던 분들이고요. 저 역시도 기억하시겠지만 전세 대란급은 아니더라도 전세난 가능성은 분명히 높다라고 표현을 했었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결과론적으로는 틀렸지만. 근데 문제는 뭐냐? 지금 시장이 왜 그렇게 바뀌었느냐라고 말씀을 드리게 된다면은 그 이후에 나타났던 현상, 금리의 급등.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움직이기보다는 안 움직였다는 것이죠. 기존에 있던 수요도 흔히 말하는 우리가 알고 있는 거래량 급격히 줄어들면서 시장이 급격히 위축했다라는 거 기억하실 겁니다. 즉, 이 당시 상황에서 원래대로 한다면은 공급이 조금 부족한 상황이 발생되면서 전세난 가능성이 있다. 그 상황에서 예측하지 못했던 변수들이 나타나면서 여러분들의 수요가 있었던 수요 또는 일반적으로 나타나는 수요조차도 급격히 줄어들면서 멈췄었던 거, 이것들이 앞으로는 살아나게 될 것이다. 그러면 살아나게 됐었을 때 어떤 상황이 되느냐? 공급이 부족하다라고 하는 그때 말씀드렸던 전문가들의 상당히 많은 분들이 말씀드렸던 그 내용들이 여전히 존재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리고 또 앞으로 공급이 줄어들 가능성이 나타나는 것들이 지금 뭐 재건축과 재개발이 진행이 안 되는 것들, 뭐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전세 가격은 하반기로 넘어가면서 자연스럽게 전세 역전세난이 해결되어 갈 것이다 라고 제가 언급을 했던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부분에 가장 초반부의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다.